새벽 공기가 차갑게 스며드는 시골 마을. 한적한 골목길을 한 노인이 손전등을 들고 천천히 걸어갑니다. 그의 이름은 김영수, 올해 73. 평생을 공무원으로 살아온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아내를 끔찍이 아꼈던 남편으로 유명했습니다. 할머니, 즉 그의 아내는 세상을 떠난 지 3년이 되었죠. 그 후로 영수의 하루는 조용했습니다. 그런데 요즘 들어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. 매일 새벽 4시가 되면 그는 어김없이 밖으로 나갔습니다. 손전등 하나를 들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채. 아들, 딸들은 처음엔 그냥 산책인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그 시간이 점점 길어지면서 그들의 의심은 깊어졌습니다. 둘째 아들 준호는 말했습니다. 형, 아버지가 뭔가 숨기는 것 같아. 매일 같은 시간에 나가시는데 돌아오면 아무 말씀도 안 하셔. 가족들은 결국 그날 새벽 아버지의 뒤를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. 어둠 속을 걷는 아버지의 뒷모습은 왠지 모르게 외로워 보였습니다. 그의 걸음은 조심스럽고 그러나 익숙했습니다. 발걸음이 멈춘 곳은 마을 끝 오래된 공동묘지였습니다. 손전등 불빛이 한 묘비를 비춥니다. 그곳엔 아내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. 영수는 무릎을 꿇고 조용히 말을 건넸습니다. 여보, 오늘도 다녀왔어. 당신 없이 사는 게 아직도 낯설구먼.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미소는 따뜻했습니다. 그의 주머니에서 조그마한 하얀 천 조각이 나왔습니다. 그건 아내의 오래된 손수건이었죠. 그는 그걸 묘비 위에 살짝 올려두고 한참을 묵묵히 서 있었습니다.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자식들은 말없이 눈물을 훔쳤습니다. 그들이 의심했던 수상한 외출은 사랑과 그리움의 약속이었습니다. 해가 천천히 떠오르고 새벽의 어둠이 걷혀갑니다. 영수는 묘비를 한 번 더 바라보고 내일 또 올게. 작게 인사한 뒤 천천히 발걸음을 돌립니다. 그날 이후 자식들은 새벽마다 아버지를 깨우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그 길 위에 남겨진 손전등 하나. 그것이 아버지의 마지막 인사였습니다. 사랑은 때로는 남겨진 사람의 가장 고요한 약속이 된다.